안녕하세요. 친절한 밴다쌤입니다. 오늘은요, 요즘 에스엔에스, 뭐 유튜브나 블로그 또는 인스타에서 자주 보이는 썸네일 스타일을 한번 배워보도록 할게요. 어, 썸네일 스타일이 한 크게 제가 다섯 가지로 정리를 해봤는데요. 이 다섯 가지의 썸네일 만드는 방법만 알고 있다면 여러분들은 에스엔에스 대표 이미지 꾸미는 거 정말 쉽게 하실 수 있을 겁니다. 오늘 함께 할 앱은요, 캡컷 앱을 이용할 겁니다. 무료로 이용하실 수가 있고요. 영상 편집하면서 썸네일까지 캡컷 앱을 이용해서 한 번에 해결하시면 좋을 것 같아요. 일단 우리 다섯 가지 스타일의 썸네일을 한번 살펴볼 거고요. 각각 그 느낌을 어떻게 연출해 낼 수 있는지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오늘 함께 배워볼 다섯 가지 썸네일 예시들을 한번 살펴보도록 할게요. 첫 번째는요, 이렇게 텍스트 강조형입니다. 텍스트 글자, 원하는 글자 크기만 키워주고 또 색깔을 변경하는 거고요. 또 이미지의 테두리에 이렇게 색상을 넣어서 강조하는 효과 많이 보셨을 거예요. 정보 컨텐츠들 또는 지식을 전달하는 컨텐츠의 썸네일에는 이런 거 많이 활용하는 거 보셨을 겁니다. 그래서 이 방법도 한번 해보도록 할게요. 두 번째 썸네일입니다. 썸네일에 사람 이미지가 들어가면 클릭 확률이 높아진다라는 얘기가 있어요. 그래서 이렇게 사람 모양만 따로 누끼 따듯이 따내고 사람 이미지 테두리에 라인을 넣어보는 걸 한번 해보도록 할게요. 이런 식으로 라인을 넣는 방법들이 있고요. 이 라인도 넣고 뒤에 배경도 넣고 글자까지 넣는 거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세 번째입니다. 사람 강조하는 거를 배웠다라고 한다면 이번에는 텍스트 효과인데 텍스트가 이렇게 휘어지고 좀 귀엽게 꾸밀 수 있는 거 한번 해보도록 할게요. 네 번째입니다. 일상 브이로그의 필수템이죠. 네컷 이미지입니다. 이렇게 네 가지 이미지를 넣고요. 뭐 가운데 글자를 넣는 거 많이 보셨을 거예요. 그래서 십육 대 구 사이즈 썸네일 또는 다른 에스엔에스 플랫폼에 맞춰서 이미지의 크기를 조절을 하고 이렇게 네 컷, 세 컷, 뭐 이렇게 분할로 이미지 넣는 거에 대해서도 한번 살펴보도록 할게요. 마지막 다섯 번째입니다. 원래 가지고 있던 이미지에서 아래 하단에 그라데이션 색상을 넣어주는 거예요. 그래서 이렇게 내가 원하는 그라데이션 색상을 별도로 넣고 그 위에 텍스트 넣는 거, 이것까지 여러분들과 함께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캡컷 앱을 실행해 주세요.
첫 번째 텍스트 강조 그리고 테두리 넣기 해보도록 할게요. 자, 이렇게 이미지가 있고 테두리 라인 색상을 넣고 그리고 글자 크기와 색상을 조금 각각으로 만들었죠? 이걸 한번 같이 꾸며보도록 할게요. 캡컷 앱에서 이미지를 하나 불러왔습니다. 자, 이미지를 이렇게 불러온 상태에서요. 일단 첫 번째로 우리가 테두리를 같이 한번 만들어 보도록 할게요. 테두리 만들기 위해서는요, 이미지를 한번 클릭해 주세요. 그러면 녹색 테두리 라인이 미리 보기 화면에 생기면서 지금 이미지가 선택이 되었다, 편집할 수 있다라는 상태가 되었습니다. 이 상태에서 아래쪽 하단에 있는 메뉴들로 이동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아래쪽 하단의 메뉴들 중에서 변형 이라고 메뉴가 보이실 거예요. 이 메뉴를 눌러주시고요. 비율 조정이라고 있습니다. 비율 조정. 자, 여기에서 지금 십육 대 구로 일단 눌러주시고요. 그러면 십육 대 구로 이미지 사진이 이렇게 설정이 되는 거예요. 만약에 여러분들이 뭐 정사각형 이미지를 할 거면 일 대 일로 눌렀을 때 이런 식으로 박스가 생기고 원하는 위치로 이렇게 이동을 해주실 수가 있는 겁니다. 크기도 이렇게 조절할 수가 있어요. 보여지고 싶은 이미지 크기도 여러분들이 조절하실 수가 있습니다. 저는 지금 유튜브 썸네일을 대상으로 하고 있기 때문에 십육 대 구를 누를 거고요. 여기에서 보여지고 싶은 부분 영역을 여러분들이 이렇게 선택을 해주시면 돼요. 나는 조금 더 이미지 강조를 하고 싶다 하시면 두 손가락으로 미리 보기 화면을 확대해서 이렇게 이미지를 이동시키실 수도 있어요. 자, 이미지 크기를 설정을 하시고 난 다음에 아래쪽 오른쪽 하단에 보면 V자 보이실 거예요. 이 V자를 클릭해 주세요. 자, 이렇게 원하는 이미지 크기를 설정을 하시고 난 다음에는요, 두 손가락을 이용해서 이미지를 이렇게 살짝 줄여주세요. 이미지 주변으로 해서 테두리가 생긴 걸 보실 수가 있어요. 지금은 검은색이라서 잘 안 보이실 수 있는데요. 여기에 다른 배경 색상을 한번 넣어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재생 헤드 선은요, 지금 현재 내가 편집 중인 이미지 위에 두시고요. 아래쪽 하단의 메뉴를 쭉쭉쭉 넘기시면은 맨 뒤에 보면 배경이라고 있어요. 이 배경을 탁 눌러주시면은 네 가지 메뉴가 보이는데요. 일단 첫 번째 배-, 색상을 누르게 되면 이 테두리 배경 색상을 이렇게 선택을 하실 수가 있습니다. 전 눈에 잘 보일 수 있게 노란색으로 한번 선택을 할게요. 자, 선택하시고 난 다음에 오른쪽 하단에 V자 체크. 자, 적용이 된 걸 확인하셨죠? 그리고 다시 뒤로 가기를 눌러주세요. 자, 이 상태에서 테두리는 조금 얇게 이미지 크기는 조금 더 크게 하고 싶다 하시면은 다시 한번 편집화면 이미지를 누르고 이렇게 손가락으로 크기를 늘려주시고 좌우로 움직이면서 중앙으로 위치를 맞춰주시면 돼요. 간단하게 지금 이미지 테두리가 생겼죠? 자, 여기에 이제 텍스트를 넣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아래쪽 하단 메뉴 중에서 텍스트라고 보일 거예요. 텍스트를 눌러주시고요. 텍스트 추가 눌러주세요. 자, 원하는 텍스트를 입력하시면 됩니다. 자, 글자를 입력하시고 난 다음에 텍스트에 띄어쓰기를 하고 싶을 때에는 뭐 우리 아이 하고서는 한 칸을 내리고 싶다라고 하시면 우리 아이 옆에 손가락으로 탁 터치하시고 나서 한 칸 내려주시면 돼요. 맞춰주시고, 자, 이 상태에서 아래쪽 메뉴들 중에서 글꼴, 또 스타일, 편집 효과, 애니메이션, 말풍선 등 다양한 텍스트 꾸미는 효과들이 있는데요. 일단 글꼴로 첫 번째 이동을 해서 폰트를 설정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원하는 폰트를 설정을 하고요. 옆에 스타일을 가보도록 할게요. 스타일로 가서 내 폰트의 스타일을 전체적으로 설정을 해보도록 할게요. 텍스트 색상을 일단 하얀색으로 한번 해보고요. 옆에 획이라고 보이실 거예요. 자, 획을 가서 테두리를 색상을 넣어보도록 하겠습니다. 테두리 굵기 조절도 여러분들이 너비에서 해주시고요. 자, 텍스트 정렬을 한번 해보도록 할게요. 저는 텍스트가 좌측 정렬이 되어 있는 게 좋을 것 같아요. 그래서 여기 메뉴들 중에서 쭉 옆으로 가다 보면은 간격이라고 보일 거예요. 간격을 눌러서 정렬을 왼쪽으로 해보도록 할게요. 좌측 정렬을 했다라고 하면은 이제 이제 텍스트 위치를 저는 왼쪽으로 설정을 해 놓도록 할게요. 자, 이 상태에서 중요합니다, 여러분. 내가 원하는 글자의 색상만 바꾸는 거예요. 그리고 내가 원하는 글자만 크기를 키우거나 줄이는 걸 해보도록 할게요. 자, 여기 부분 있죠? 텍스트를 입력했던 이 부분에서 우리 아이라는 이 위에 글자만 좀 크게 하고 싶다 하시면 손가락으로 더블 클릭해서 우리 아이만 드래그를 하는 거예요. 그러면 위에 메뉴에 편집 스타일이라고 보여질 겁니다. 편집 스타일을 눌러서 스타일의 텍스트로 이동을 한 다음에 크기를 이렇게 조절을 하실 수가 있어요. 일부러 좀 크게 한번 해볼게요. 자, 그리고 우리 아이라고 선택되어 있는 이 부분의 색상만 또 이렇게 바꾸실 수가 있습니다. 여기까지 내가 원하는 색상과 크기 조절했다면 V자를 체크해서 위치를 다시 한번 잡아주세요. 어렵다고요? 다시 한번 보여드릴게요. 자, 텍스트가 지금 선택된 상태에서 다시 한번 제가 습관이라는 이 글자만 크기를 키우고 색깔을 다르게 해보도록 할게요. 여기 연필 모양 보이시죠? 미리 보기 화면에 연필 모양만 딱 눌러서 또 수정할 수 있어요. 연필 모양 누르고, 그리고 난 다음에는 제가 이번엔 습관이라는 글자 보이시죠? 습관이라는 글자만 손가락으로 쭉 더블 클릭해서 드래그를 해서 선택한 거예요. 그리고 편집 스타일, 그리고 스타일 부분으로 가셔도 돼요. 자, 글꼴을 또 여기만 바꾸실 수도 있어요. 이렇게 보이시죠, 여러분? 이렇게 글씨만 여기를 또 바꿀 수도 있고요. 글자 원하는 폰트로만 또 변경되고요. 스타일을 이동을 해서 이 부분만 또 다른 색상으로 한번 바꿔볼게요. 자, 색상도 바꿨죠. 그리고 크기도 여기만 또 이렇게 크게 만드실 수가 있습니다. 원하는 글씨 폰트를 여기 텍스트 입력하는 곳에서 더블 클릭해서 드래그를 하고 바로 위에 메뉴가 뜨는 편집 스타일을 눌러서 그 부분만 꾸며주시면 돼요. 그리고 텍스트 입력 공간 옆에 브이자를 체크하시고 원하는 위치로 손가락으로 이렇게 이동을 시켜주시면 되는 겁니다. 자, 이렇게 사진에 테두리를 넣고 텍스트 강조하는 썸네일 한번 만들어 봤습니다. 두 번째 썸네일 만들어 보도록 할게요. 사람 이미지를 따내고 난 다음에 사람 이미지 테두리에 라인을 넣는 거 한번 해보도록 할게요. 이 썸네일을 만들기 위해서는요, 이렇게 사람 이미지 뒤에 뒷배경이 필요하잖아요. 이 뒷배경을 먼저 선택해 주시면 돼요. 자, 원하는 뒷배경 하나를 제가 이미지 선택을 했습니다. 자, 이렇게 뒷배경을 하나 선택을 했고요. 이 뒷배경 위에다가 사람 이미지를 올려놓는 거예요. 자, 뒷배경 이미지 위에 재생 헤드선을 두시고 아무것도 누르지 않은 상태에서 아래쪽 하단 오버레이를 누르신 다음에 피아이피 추가, 강조하고 싶은 사람 이미지를 선택해 주시면 됩니다. 자, 사람 이미지 선택 추가. 자, 그럼 이미지가 이렇게 올라가게 되었죠. 지금 사람 이미지를 편집할 수 있는 상태로 선택이 되어 있잖아요. 이 상태에서 아래쪽 하단의 메뉴들 중에서 배경 제거라고 보이실 거예요. 배경 제거를 눌러주세요. 그리고 자동 삭제를 눌러주시면 사람 이미지만 누끼를 따낼 수가 있습니다. 뒷 배경이 지금 지워진 게 보이시죠? 이 상태로도 사용하실 수가 있지만 사람 이미지를 조금 더 강조할 수 있는 테두리를 넣어주면 더 눈에 잘 보이겠죠? 자, 이럴 때는요, 아래쪽 하단에 보시면 획이라고 보이실 거예요. 이 획 메뉴를 누르시고요. 그리고 테두리를 한번 넣어보도록 할게요. 저는 단색 스트레이트를 누르고요. 원하시는 색상을 선택해 주세요. 저는 빨간색으로 좀 잘 보이게 해볼까요? 자, 크기는 이 테두리의 굵기를 나타내는 겁니다. 저는 이 정도로 하고요. 불투명도도 이렇게 조절을 하실 수가 있어요. 자, 내가 선택이 됐다라고 한다면은 가운데에 오른쪽에 보시면 아래쪽 꺽쇠 모양 있죠? 이거를 탁 눌러주세요. 그리고 오른쪽 하단에 V자 체크. 자, 이 상태에서 이제 이미지의 위치를 여러분들이 놓아주시고 크기도 이렇게 두 손가락으로 이렇게 확대를 할 수가 있어요. 사람 이미지를 설정을 하셨다라고 한다면 다시 이제 뒤로 가기를 눌러주시고요. 그런데 뒤에 배경이 너무 잘 보여서 앞에 사람이랑 좀 구분이 잘 안 되시잖아요. 그럴 때는요, 뒤에 배경을 누르고 난 다음에 뒷 배경에 필터를 눌러서요, 색상을 조금 낮추는 이런 방법들도 있어요. 이렇게 필터에서 스타일 흑백으로 가서 조금 색깔을 낮추는 이런 방법들을 써서 어, 적용을 할 수도 있고요. 또는 조정에 들어가서 뭐 밝기를 좀 낮추거나 아니면 또 채도 같은 부분으로 이렇게 높이거나 낮춰서 뒤에 뒷배경 색상을 낮추는 방법도 있어요. 또 다른 방법으로는요, 불투명도를 가서 이렇게 투명도를 낮추는 방법도 있습니다. 그러면 훨씬 더 사람 이미지가 강조되는 게 보이실 거예요. 자, 그리고 나서 또 V자 체크 해주시면은 이 상태에서 텍스트 추가해서 여기에 원하는 텍스트를 입력해서 옆에 놔주시면 사람 이미지 강조하는 썸네일을 만들 수가 있습니다. 세 번째 썸네일입니다. 자, 제가 앞에서 사람을 강조하는 썸네일을 보여줬고요. 자, 이번에는요, 이렇게 여러 가지 이미지 사진 위에 텍스트가 구부러져 있는 걸 보실 수가 있을 거예요. 이렇게 구부러진 텍스트를 만드는 방법에 대해서 한번 보여드리도록 할게요. 눈에 잘 보이는 사람 이미지 하나를 가지고 왔고요. 자, 이 이미지를 한번 배경을 제거를 해보도록 할게요. 자, 배경 제거를 눌렀어요. 자, 그리고 획을 눌러서 눈에 잘 보이게 테두리를 한번 넣어보도록 할게요. 자, 여기까지 우리가 아까 처음에 같이 했던 내용이었어요. 이 상태에서 이렇게 구부러진 텍스트를 한번 만들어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뒤로 가기를 눌러서 아무것도 선택되어 있지 않은 상태에서요. 아래쪽 하단 메뉴 텍스트를 눌러주시고 또 텍스트 추가를 누를게요. 자, 원하는 텍스트 입력해 볼까요? 아래쪽에 글꼴을 한번 탁 누르면 다양한 폰트가 보이죠? 여기서 저는 느릿느릿체로 바꿔볼게요. 그리고 스타일로 이동을 하겠습니다. 쭉 메뉴들을 가보면 그림자 옆에 곡선이라는 게 보여요. 이제 느낌이 오시죠? 곡선에서 이렇게 구부러진 모양 보이실 거예요. 이걸 탁 눌러주세요. 그러면 이렇게 텍스트가 구부러지는 거를 보실 수가 있습니다.
여기 여러분들이 아래쪽에 메뉴를 눌러서 구부러짐의 강도를 조절을 하실 수가 있어요. 폰트 크기도 손가락으로 이렇게 왔다 갔다 하면서 조절을 할 수가 있습니다. 자, 여기까지 곡선 조절하는 거 어렵지 않죠? 그리고 폰트 옆에 V자 체크, 테두리 있는 이미지 위에 구부러진 글자를 만들었습니다. 그러면 여러분들이 이렇게 이미지들 각각 놓고 구부러진 텍스트를 넣어서 귀엽게 썸네일 꾸미실 수 있겠죠? 네 번째 썸네일입니다. 자, 일상 브이로그, 여행 브이로그 많이 볼 수 있는 네컷 이미지 넣기예요. 이렇게 하나, 둘, 셋, 네 개의 이미지를 여러분들이 준비를 해주시면 됩니다. 그럼 한번 만들어 보도록 할게요. 일단 이 이미지를 만들기 위해서는요, 분할하려는 이미지들 중 하나만 먼저 불러와 주시면 되는 거예요. 자, 저는 이렇게 이미지 하나를 불러왔습니다. 일단 첫 번째 이미지를 하나 불러왔는데 크기가 정사각형 모양이에요. 근데 이 정사각형 모양을 그대로 사용하는 게 아니고요. 이 크기를 조금 조절을 해보도록 할게요. 자, 이미지를 한번 클릭하시고 아래쪽 하단 메뉴들 중에서 변형으로 갈게요. 그리고 난 다음에 비율 조정에서 십육 대 구를 선택하시고 난 다음에 원하는 이미지 위치로 이렇게 여러분들이 움직여 주세요. 그리고 아래쪽 하단 V자 체크. 이 첫 번째 이미지를요, 일단 왼쪽 상단으로 이동을 시켜 놨습니다. 자, 뒤로 가고 난 다음에 이 상태에서요, 오버레이를 눌러주세요. 그리고 피아이피 추가, 또 다른 이미지를 눌러주세요. 네 개 이미지 중에서 첫 번째 이미지가 지금 들어간 상태라서 나머지 세 개 이미지를 선택했고요. 추가를 눌러볼게요. 그럼 이렇게 탁탁탁 세 개 이미지가 올라온 걸 보실 수가 있을 거예요. 여러분, 이거는요, 하나씩 넣으셔도 상관없고요. 저는 이렇게 한 번에 다 눌러서 넣은 거예요. 자, 그러면 크로아상 샌드위치 옆에다가 제가 계란이 올려져 있는 샌드위치를 한번 놔보도록 할게요. 자, 계란이 올려져 있는 이미지를 선택을 한 상태에서 비율 조정을 가고요. 비율 조정에서 구 대 십육으로 선택을 해요. 그리고 위치를 설정한 다음에 V자 체크. 자, 길쭉해졌죠? 이 모양을요, 회전을 눌러서 이렇게 회전시켜 주는 겁니다. 자, 그리고 원하는 위치에다가 이렇게 놔둘게요. 손가락으로 잘 맞춰서 놔주시면 되는 거예요. 자, 나머지 두 개의 이미지도요, 동일한 방법으로 여러분들이 설정을 해주시면 됩니다. 자, 위치까지 다 잘 잡았다라고 한다면 지금 이대로 하고 그 위에 텍스트를 올려도 좋지만 전체적으로 너무 색이 강하다라는 생각이 들 경우, 그럴 경우에는요, 지금 아무것도 선택이 되어 있지 않은 상태에서 아래쪽 화면에 필터를 누르시고 조금 색상이 다운됐으면 좋겠다라는 게 있으시면 여기에 필터들을 이렇게 올려주시면 돼요. 원래 가지고 있는 이미지에 이런 필터를 넣어주시면 좀 다른 느낌의 썸네일이 완성이 되는 겁니다. 자, 필터 저는 지금 안내라는 필터, 일상의 안내 필터를 이용했고요. 그리고 V자 체크할게요. 그리고 여기 위에다가 이제 여러분들이 텍스트를 눌러서 텍스트 추가하고 여기에 텍스트를 입력해 주시면 되는 거예요. 글씨를 입력하고 스타일에 가서 글로우를 누르시면요. 글자 뒤로 이런 글로우 효과를 좀 넣어줄 수가 있습니다. 브이로그의 필수 네컷 이미지 한번 만들어 봤습니다. 자, 마지막 썸네일 부분 그라데이션 넣는 이미지 한번 만들어 보도록 할게요. 이 다섯 번째 부분 그라데이션 넣는 썸네일은요, 정말 다양한 부분에서 활용할 수가 있어요. 요즘 예능이나 아니면 드라마 썸네일에서도 이 그라데이션 효과를 굉장히 많이 볼 수가 있거든요. 지금 보시면은요, 원래 이 썸네일 자체의 이미지는요, 이런 이미지였어요. 이런 이미지인데 이 위에다가 글씨를 입력하니까 글씨가 묻히는 거죠. 그래서 이렇게 약간 희뿌연 색깔의 그라데이션을 넣어준 거고, 그로 인해서 글자가 조금 더 강조되는 겁니다. 이 효과를 만들기 위한 걸 한번 보여드리도록 할게요. 이미지 하나를 불러와 주시고요. 이 위에다가 오버레이 부분 있죠? 오버레이를 눌러주세요. 그리고 피아이피 추가를 눌러주시고 난 다음에 상단 메뉴 중에 라이브러리라고 보이실 거예요. 라이브러리를 눌러주세요. 그리고 나서 배경이라고 보일 겁니다. 배경. 다양한 색상들 배경이 보일 거예요. 자, 이 배경들 중에서 이미지와 좀 어울릴 수 있을 만한 색상을 선택을 해주세요. 저는 보라색으로 한번 선택을 할게요. 그리고 추가. 자, 이미지 위에 보라색이 올라왔어요. 이 보라색을요, 일단 손가락을 이용해서 회전을 시켜줄게요. 그리고 아래쪽에다 위치하고 쭉 펼쳐줍니다. 이 상태에서 여러분 집중해 주세요. 하단의 메뉴들을 쭉 넘기시다 보면은 마스크라고 보이실 거예요. 마스크. 자, 이 마스크를 탁 눌러주세요. 그리고 가로 부분을 눌러주세요. 가로 부분을 누르신 상태에서 미리 보기 화면에 이렇게 쭉 세로선 되어 있는 거를 두 손가락으로 이렇게 쭉 옆으로 돌려서 가로선으로 바꿔주는 겁니다. 그리고 난 다음에 가로선 아래쪽에 조정이라고 보일 거예요. 조정을 누르고 마스크 선 부분에 이 라인 부분에 그라데이션을 넣어주기 위해서 우리는 깃털이라는 걸 활용할 겁니다. 깃털. 이 깃털을 눌러서 이렇게 쭉 오른쪽으로 숫자를 넓히니까 아래쪽으로 살짝 내리면서 깃털을 높여줄게요. 낮추고 예, 여기 선도 낮춰주면서 깃털도 살짝 높여줄게요. 자, 그러니까 위에 선이 사라졌죠? 선이 사라지면서 은은한 보랏빛으로 그라데이션이 적용이 됐습니다. 그리고 뒤로 가기를 하고 여기에 텍스트를 눌러서 텍스트 추가해서 원하는 텍스트를 이렇게 입력을 해서 놔주시면 되는 거겠죠. 오늘은 이렇게 다섯 가지 썸네일 만드는 방법에 대해서 알아봤습니다. 자, 끝으로 가장 중요한 부분이죠. 우리가 여러 가지 이미지를 만들어 놨는데 이 이미지를 캡처를 해서 썸네일로 만들어야 되죠. 캡컷 앱에 자체적으로 캡처할 수 있는 거는 없어요. 그래서 여러분들 휴대폰 자체적으로 캡처 기능들이 다 있으실 겁니다. 자, 이 이미지에서 타임라인의 중간 왼쪽에 보시면 이렇게 확대해서 볼 수 있는 메뉴가 있거든요. 이거를 탁 눌러주세요. 그러면 편집 화면이 사라지면서 미리 보기 이미지만 보이게 되고요. 이 상태에서 여러분들이 화면 캡처를 해주시는 거예요. 휴대폰 자체의 캡처 기능을 별도로 알고 계시면 됩니다. 자, 캡처. 자, 그러면 밑에 캡처된 이미지가 이렇게 딱 뜨실 거예요. 자, 이미지 보이시죠? 여기에서 내가 수정을 눌러서 원하는 이미지 크기로 이렇게 자르기를 해서 저장을 눌러주시면 되는 겁니다. 자, 그러면 이 이미지가 이제 썸네일로 완성이 되는 거예요. 오늘 배운 다섯 가지 썸네일 효과들만 잘 알고 계신다면 어떠한 디자인도 쉽게 만드실 수 있을 겁니다. 오늘 영상 여기까지입니다. 긴 영상 봐주셔서 감사하고요. 다음에 더 알찬 영상으로 찾아올게요. 감사합니다.